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코스모 그룹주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쉽고 핵심을 알려드리는 강대표입니다. 자, 오늘 코스모 화학과 코스모 신소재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전에 영상에서 유상증자 나왔지만 주주배정 너무 쫄지 마라, 겁먹지 마라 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발행하는 주식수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뭐 가격은 당연히 높지만 눌림 줄 때마다 모아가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코스모 화학 같은 경우는 조금 조정 받고서 일단 시작을 한 모습이고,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버텨내고 좀 상승이 나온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단은 뭐 반등 부분에서 좀 반등이라고 하기에는 시원한 반등보다는 어느 정도 좀 수급이 좀 몰리면서 오늘 2차전지 관련주들이 반등을 보였죠. 에코프로를 중심으로 해서 반등을 보이다 보니까 같이 반등이 나온 부분이고, 일단 그래도 아직은 좀 조심해야 될 때다. 자, 무조건 상승하는데 따라가면 안 된다라는 부분 먼저 말씀드리고요. 자, 코스모 화학 신소재 앞으로의 움직임과 주가 전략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정보 계속해서 구독자님들과 함께 살펴보고 있으니까요. 아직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좋은 정보와 이벤트도 꾸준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코스모 화학 신소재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코스모 화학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상증자 일단 예정 발행까지 확정은 아닙니다. 확정은 이제 10월 달에 예정이고 34,550원. 자, 그러니까 요 정도쯤이 되겠네요. 요 정도쯤 될 텐데, 일단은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조정을 좀 받은 상태라고 인식이 되고 있고, 또 시설자금 부분과 함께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머지 금액 이제 폐배터리 공장 설립 부분과 함께 나머지 자금은 이제 코스모 신소재 유상증자 참여 부분으로 이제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진행하는데, 그 부분 자세한 내용은 뒷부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 하단 부분에서 어느 정도 미리 선반영된 인식, 조정으로 인한 선반영된 인식으로 인해서 오늘 조금 반등이 좀 나왔지만, 조정은 반등이 나왔지만 크게 오르지 못했어요. 이 이유가 어느 정도 그래도 이 유상증자 가격이 확정은 아니지만 나중에 조정될 수도 있습니다. 더 오를 수도 있고 주가가 더 떨어지면 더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내려갈 일은 별로 없을 것 같고 올릴 확률이 더 높다. 이 가격이 하던가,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고, 이 상승을 좀 2차전지 관련주들이 오늘 상승이 나오면서 같이 상승 흐름을 같이 잡았지만 중요한 부분은 이 5일선 위로 아직 못 올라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상단 저항선 46,500원 이상 좀 자리를 잡아야지 5만원까지는 상승이 가능한데, 일단 이 부분이 돌파가 과연 쉽지는 않을 것 같고 이 박스권에서 좀 움직임을 보이지 않을까 먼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는 건 아닙니다. 눌림 줄 때 충분히 조정 받았을 때 매수 타점을, 공략 타점을 잡아야 되는 게 중요하다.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미리 선반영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좀 상승이 좀 나왔지만 상승폭을 좀 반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코스모 신소재도 동일하게 어느 정도 선반영됐다는 인식 때문에 이 하단 박스권을 지지하고서 오늘 좀 들어 올렸는데, 일단은 5일선 위로 올라탄 건 양호하지만 중요한 부분은 이 위에 선, 그쵸? 16만원 초반대 부분에 위로 자리를 잡지 못하면 조금 좀 조정을 받지 않을까. 뭐 조금 더 강력하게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잠깐 일시적으로 상승은 나올 수 있지만 코스모 신소재의 유상증자 가격가는 11만 8,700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밑에 있죠? 좀 많은 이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뭐 이것도 확장은 아닙니다. 조정이 가능합니다. 금액을 올릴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 어느 정도 계속 이렇게 거래량들이 뭐 100만 주, 60만 주, 70만 주, 80만 주 가까이 계속 이어져야지, 이렇게 보시면 이어져야지 좀 상승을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지속해서 들어온다면 좀 더 상승을 이끌 수 있겠지만 그 전까지는 조금 아직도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자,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도 양극화 물질, 시설과 공장을 확장하는 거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캐파가 증가하는 부분, 지금 삼성 SDI, 뭐 LG, SK 부분에서 계속 야 니네 좀 더 줘, 더 줘, 물량을 좀 늘려줘, 캐파를 늘려줘, 이런 계속 요청이 나오다 보니까, 왜냐하면 걔네들도 이제 셀 업체, 셀 완성 업체들도 지금 모자랄 뿐이에요. 물량이 모자르기 때문에 물량 확장을 빨리 해줘. 그래야지 우리가 맞출 수 있어. 이 부분 때문에 계속 쪼이는 거죠. 자, 근데 생각을 해보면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화학 과연 지속적 상승이 나올 수 있을까? 단기적으로는 지속적 상승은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 유상증자 가격이 있기 때문에 유상증자 가격이, 유증 가격이 전환되지 않는 이상에는 조금 어느 정도 상승폭은 제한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염두해 주시고 공략과 대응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금액 일단 1차적으로 16만원, 2차 7만 5천원을 돌파를 못하면 또 잠깐 또 눌림을 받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 박스권이기 때문에 현재 아직 거래량이 크게 들어온 건 아니기 때문에 더 큰 거래량, 100만 주 이상의 거래량들이 좀 들어와줘야지 시원한 상승 부분이 나올 수 있고, 그리고 또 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린 부분, 자, 유증할 때 가격 변동이 어떻게 되냐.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상세하게 알아보기 전에 이벤트 먼저 잠깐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구독자와 함께하는 이벤트. 여러분들 매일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힘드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가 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매일 장 시작 전 그리고 또는 종가로 급등 종목을 추천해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장 시작 전에 저희가 당일날 급등할 종목, 그리고 종가로 장 끝나기 전에 다음날 또 급등할 종목, 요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른 거 없이 요 종목대로 한번 매수해 보시고, 아니면 조금 더 확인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관심 종목으로 두시고 요 종목이 오르나 안 오르나 확인 후 진짜 오르네 확인하신 후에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저희가 이벤트로 무료로 진행하는 거고요. 자, 구독 인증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영상에서 구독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 요 구독 두 글자만 상단에 있는 큰 번호 010-4596-2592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매일 당일날 급등할 종목 장 시작 전에, 그리고 다음날 이제 상승할 종목 종가로 급등 종목 추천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해드리니까요. 많이들 신청해주셔서 혜택들 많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유상증자 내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스모화학, 코스모 신소재 둘 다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두 개 다 동일합니다. 자, 주주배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첫 번째 제3자 유상증자가 있고, 그 다음 주주배정, 그리고 일반 공모. 쉽게 얘기해서 일단 유상증자를 하는 이유는 이제 나 어떤 사업을 하는데 좀 돈이 필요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보다 할인해서 주식을 줄 테니까 돈을 투자해줘. 자, 이렇게 되는 부분인데, 제3자 유상증자는 타 법인이나 개인이 들어오면서 투자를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반 원래 주주들한테는 부담이 없습니다. 또 보호예수도 걸리고요. 근데 이제 주주배정과 일반 공모 부분이 조금 이제 단기입니다. 단기적 악재로 받아들여지는데, 이게 뭐냐면 아까 할인을 한다 그랬죠. 할인을 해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현 시가보다 낮습니다, 가격이. 근데 이제 배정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단기적 악재이지만 어떻게 돈을 쓰이냐에 따라서 차후 조금 길게 볼 경우에는 호재로 발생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일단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는 사용하는 금액이 시설자금에 이제 700억, 그리고 타법인 증거 취득자금에 447억 원, 474억 7억 원이 아니고 474억 7천만 원, 네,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고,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는 이제 시설자금으로 인해서 2,200억 정도가 이제 투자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주주배정 및 일반 공모, 주주배정을 한 후 흥행이 성공하면 일반 공모는 안 할 거고, 주주배정을 해서 주주배정에서 다 배정이 안 될 경우에는 일반 공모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 단기적 악재지만 좀 길게 보면 또 시설 자금에 투자되는 부분, 사업을 더 확장하는 부분이라서 차후 이 돈이 유증이 성공되고 돈이 들어온다면 사업 확장을 하는 부분에서 더욱더 좋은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 아까 말씀드렸듯이 돈이 필요해라고 했잖아요. 근데 왜 돈이 필요하냐? 뭐 채무 상환이나 뭐 운영자금이나 뭐 이런 게 아니라 공장을 인수하겠다. 자, 그리고 이제 타법인 증거 취득자금 부분에서 이제 474억 4억 7천만 원인데, 이 부분이 제가 보기에는 차후 욜로 유상증자 부분, 코스모신소재 유상증자에 들어가지 않을까 예측을 해보고 있고요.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설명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설자금 700억, 코스모 화학에서는 일단 2차전지 부분, 폐배터리 부분에서 리사이클 생산 설비랑 장비 이런 부분들 시설 확장을 한다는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에서 투입되는 부분이고, 이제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2200억 같은 경우에는 이제 MCM 공장 증설, 이제 수주가 자꾸 늘어나다 보니까는 현재 캐파로는 맞춰줄 수가 없으니까 공장 증설을 하는 거죠. 이 부분에서 쓰이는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증자전 발행총 주식수가 이제 약 3,500만 주인데 요번에 신주를 발행하는 부분이 340만 주, 약 한 9.5% 정도 되는 거네요. 자, 그렇게 하고 이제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는 기존에 3천만 주 갖고 있었는데 요번에 186만 주를 하기 때문에 뭐 한 6% 정도. 자, 이 신주가 왜 중요한 부분이냐면 얼마만큼 발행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나중에 주식으로 같이 희석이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발행을 하게 되면은 원래 주식의 훼손이 좀 많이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10% 미만인 경우에는 양호한 주식수다. 자, 이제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주 발행가가 34,550원입니다. 지금 많이 이격 차이가 있죠. 할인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할인해서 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고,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11만 8,700원. 자, 확정 예정일은 2023년 10월 11일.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뒤죠. 한 20일 뒤인 11월 1일. 자, 그리고 신주 배정 기준일은 동일합니다. 9월 6일까지 보유해야지만 대상자가 될 수 있고요. 한 주당 코스모화학의 배정 주식 수는 0.082659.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10주를 가지고 있어도 못 받고요. 100주를 갖고 있어야지 8주를 신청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기고, 1000주를 갖고 있어야지 82주를 신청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코스모 신소재는 좀 더 빡빡해요. 10주는 한 주도 한 주, 10주는 없고 100주를 갖고 있어야지 0.523 되기 때문에 5주를 주고 1000주를 보유하고 있어야지 이제 52주를 신청할 수 있는 권리가 생깁니다. 자, 생각보다 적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가가 적기 때문에 유상증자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적습니다. 자, 그렇지만 예상 발행가가 낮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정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이 단기적인 조정 이후에 절호의 저점 매수 찬스가 온다. 요거 잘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자, 청약 예정일은 자 10월 16일부터 17일까지. 자, 그리고 신규 상장 예정일, 유상증자 받은 주식이 상장하는 날은 11월 7일입니다. 7일 날 이제 주가가 이제 플러스돼서 거래가 더 추가되는 거죠. 그 전까지 계속 거래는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이 11월 16일과 17일 날 청약을 받죠. 그래서 이제 돈이 이제 납입일이 10월 24일 날 납입을 하게 되는데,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11월 6일 날 청약을 합니다. 그리고 납입일이 11월 4일. 자, 약 한 20일 정도 차이가 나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 코스모화학이 코스모 신소재의 지분을 가지고 있죠. 얼마? 27.14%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코스모화학에서 아까 유상증자에서 타법인 자금이 들어가죠. 470억 4억 7천. 자, 이 부분이 되는데 27% 정도면 뭐 주식 뭐 가격이 조금 조정이 확 예정 발행가 바뀔 수는 있지만 약 500억 정도 됩니다. 지분율로 봤을 때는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금이 요 코스모 신소재 유상증자에 돈이 들어가는 부분이 아닐까 보이고 있고요. 날짜 차이가 있으니까요. 자, 코스모 신소재의 또 신규 상장 예정일은 11월 28일 이렇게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유상증자에 대해서는 이렇게 체크를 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말씀드린 부분은 코스모화학, 코스모 신소재, 자, 시설 투자 두 개 다 시설 투자 부분에서 투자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떨어지지 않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코스모화학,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지금 실적이 성장세에 있고 실적을 수요하기 위한 시설 투자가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도 유상증자, 주주배정 유상증자 부분이지만 좀 양호하다. 뭐 유상증자 없이 회사의 자금이나 아니면 제3자 배정으로 한다면은 더 좋았겠지만 이미 뭐 주주배정으로 발표가 났기 때문에 주가는 그래도 시설자금, 운영자금이나 채무상환자금이 아니기 때문에 주가는 그렇게 크게 밀리지는 않을 거다. 어느 정도 선반영됐기 때문에. 그 대신 그래도 또 눌림 줄 때마다, 왜냐하면 유상증자 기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좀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의 이산화 티타늄 그리고 2차전지 핵심 소재인 이제 황산코발트 생산에 이제 플러스 되는 게 이제 리사이클링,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재활용 부분이죠. 이 부분이 추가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업 확장하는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는 양극화 물질 확장 부분이니까 이제 capa가 두 개 다 늘어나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에서 양호한 유상증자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항상 발표 후에 어느 정도 좀 조정, 횡보 후 이제 권리락 전에, 권리락은 아까 일자 설명드렸죠. 권리락 전에 큰 상승이 한번 나오고 나서 그 다음 권리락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받은 후 다시 한번 또 상승 나오고, 또 그 다음에 유상증자 후에 성공한 부분에서는 유상증자 주식이 나온 후 상승이 나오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주식도 크지 않고 신규 주식, 신규 발행 주식이 크지 않고 양이 크지 않고, 그리고 가격대도 지금 현재 조정 구간이기 때문에 크게 밀리지 않고 저점 매수만 잘하면 크게 수익이 날 거고, 또 장기적으로 볼 경우엔 다시 한번 이 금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캐파가 이루어진다면, 실적이 당연히 이루어진 거죠. 실적이 이루어진다면 다시 한번 또 큰 상승을 보일 수 있을 거라 조심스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스모화학, 코스모 신소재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야, 나는 그래도 여기 부분에서 좀 설명이 좀 어렵고 좀 대응 방법이 좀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요. 자, 코스모화학 신소재 대비 전략자료집을 준비했고요. 자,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텐데, 이 전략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그리고 기존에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 추가 매수, 그리고 주가의 요 두 개에 대한 대응 전략, 그리고 자료와 정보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이 대비 자료만 있으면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텐데 어떻게 신청하시느냐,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코스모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이 대비 자료집 보내드릴 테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코스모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이 대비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 정보 공유를 위해서 카카오 오픈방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영상에서 이제 안내드린 종목들 말고도 좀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은 영상에서 다 담기가 어려워서 요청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그래서 강대표 무료 카카오톡 정보 분석 오픈방을 안내드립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좀 더 좋은 수익 그리고 좋은 정보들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도움받으시라고 준비를 했고요. 카카오톡 대박 수익 오픈방 이벤트고요. 채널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공략주 안내를 드리는데 그 부분뿐만 아니라 시황 그리고 영상 공략주에 대한 실시간 안내를 또 드리고 또 우리 카카오톡 방에서만 따로 또 단기 공략주 그리고 직장인 스윙 아니면 당일 이슈 종목들을 체크해 드려서 우리 구독자님들 매매하시기 좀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눌림목 타점을 잡기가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은 또 쉽게 수익 낼 수 있도록 부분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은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신청하시는 방법부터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문자로 참여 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요 오픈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정보분석방 하시면서 많은 수익들 내고 있어서 인증들 많이들 보내주고 계신데요. 좋은 종목들로 수익 보는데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뿐만 아니라 카톡방에서 따로 공략드린 종목인데 포스코홀딩스, 뭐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코난테크놀로지, 뭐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뭐 포스코인터내셔널, SK이노베이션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제이스코홀딩스, 뭐 포스코홀딩스, 뭐 상한가, 신성델타테크 95%, 뭐 셀바스헬스케어, 코난테크놀로지, 조일알루미늄, 어바니티움, 뭐 에코프로, 코스모신소재, 뭐 엄청나죠, 다들 수익이. 자, 서연이화 셀바스헬스케어, 베셀, 에코프로, 뭐 제주은행, 포스코인터내셔널, EM플러스, 뭐 유니온 머티리얼, 서연이화 뭐 대주전자재료, 금양, 포스코엠텍, 코스모화학, 코스모화, 코스모신소재, 우리 코스모 형제들, 그리고 셀바스 AI, 미래나노텍, 신성델타테크, 신도기연, 뭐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포스코인터내셔널, 포스코엠텍, EM플러스, 코스모화, 에코프로 BM, 뭐 에코프로, 포스코엠텍, 어휴 엄청나네. 다 포스코 형제들과 함께 에코프로, 뭐 EM플러스, 뭐 제이스코홀딩스, 셀바스헬스케어, 뭐 포스코홀딩스, SM베셀, 제이스코홀딩스, 자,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나는 좀 정보 좀 많이 얻고 수익을 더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무료로 진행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신청 부탁드리고요. 또 카톡방에서는 이제 전체적인 시장의 시황, 영상 공략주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카카오톡 방에 대한 다른 정보분석방에 대한 장기적인 공략주, 그리고 시장의 수익까지 다 말씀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신청하셔서 편안하게 보시면서 정보 확인하고 수익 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영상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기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여러분들 참여라고 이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순서대로 오픈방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좋은 종목들 그리고 수익 제가 안내드리는 주식 교육까지 같이 진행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강 대표 저와 함께 수익뿐만 아니라 실력 향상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무료로 진행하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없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